창세기 십칠 장 할례 언약의 표징. 일 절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나타나 전능한 하나님으로 자신을 소개하시며 완전하게 행하라고 하심. 이 절 하나님이 아브람과 언약을 세우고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심. 삼 절 아브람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림. 사 절 하나님이 아브람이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하심. 오 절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꾸심. 육 절 그를 심히 번성하게 하여 여러 민족과 왕들이 그에게서 나올 것이라 하심. 칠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과 세대에 걸쳐 영원한 언약을 세우심. 팔 절 가나안 온 땅을 아브라함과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심. 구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지킬 것을 명령하심. 십 절 언약의 표징으로 남자들은 모두 할례를 행하라고 하심. 십일 절 할례가 언약의 표징임을 설명하심. 십이 절 팔 일 된 남자아이와 집에서 난 자, 돈으로 산 자 모두 할례를 받음. 십삼 절 할례가 아브라함의 집 모든 남자에게 행해져야 함을 명하심. 십사 절 할례를 받지 않는 남자는 언약에서 끊어질 것이라 하심. 십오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심. 십육 절 사라가 복을 받아 아들을 낳고 여러 민족과 왕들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 하심. 십칠 절 아브라함이 웃으며 백 세의 아들을 낳을 수 있겠는지, 사라가 구십 세에 낳을 수 있겠는지 의문함. 십팔 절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이 하나님 앞에 살기를 구함. 십구 절 하나님이 사라가 아들 이삭을 낳고 언약은 이삭과 세울 것이라 하심. 이십 절 이스마엘도 복을 받아 큰 민족이 되고 십이 두목을 낳게 될 것이라 하심. 이십일 절 언약은 내년에 태어날 사라의 아들 이삭과 세울 것이라 하심. 이십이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고 떠나심. 이십삼 절 아브라함이 이날 이스마엘과 집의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함. 이십사 절 아브라함이 할례 받을 때 나이 구십구 세였음. 이십오 절 이스마엘이 할례 받을 때 나이 십삼 세였음. 이십육 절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이 그날에 함께 할례를 받음. 이십칠 절 집에서 난 자와 돈으로 산 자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음.